내가 빌드업 스피킹 101에서 굉장히 많이 강조해주는 단어. 이건 많이 틀리거든. 영어 잘하는 사람도 틀리고요. 뭐 방송 나와서 영어 하신 분들도 틀리고요. 기초적인, 나도 예전에 틀렸었고요. Believe me, I hate to admit, but I pronounce this word wrong. 잘못했어. 뭐야, 이거 우리말로는 basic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말로 이렇게 되니까 이걸 basic이라고 엄청 많이 하거든. 근데 발음 어떻게 한다고? Basic. 무조건 S. Basic. Basic 아니야. Basic. Okay? 그래서 기초적인. 그 나중에 여러분 조금 어려운 단어로 가면은 어려운 단어야. Fundamental 이런 단어가 어려운 단어가 되는 거야. 오케이? 기초적인. 그럼 더 어려운 단어 가면은 rudimentary 이런 단어도 어려운 단어야. 자, 토익에서 이거 나온 적 없는 것 같아. 이건 뭐 나오겠지만 rudimentary. 오케이? 나 못 믿으면 찾아봐도 돼. 응? 이런 말은 찾아보란 얘기야. <laughs> 날 믿지 마. Double check해야 돼. Rudimentary. 근기본적인, 기본적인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Basic. 그 implement. 여러분 뭐 오랜만에 나왔네. Implement. 명사 아니야. 실행하다, 이행하다 동사고 명사는 implementation, right? Implement 두 단어로 하면 carry out, 한 단어로 하면 execute. Okay? 어허. 그지? 실행하다, implement. 많이 나오는 동사니까요. 기억해놔야 돼. 꼭 알고 있어야 돼. Be vulnerable to. 그래서 특히나 공격받기 쉬워요. 상처, to는 전치사고요. These issues. 이러한 이슈에 취약하다. Right? Be vulnerable to. Vulnerable. S U S C E P T I B L E. Be susceptible to. 오케이? 이것도 기억해놔. 다 토익 단어야. Be susceptible to, be vulnerable to. 취약한 거 많이 나오는 거고. 평가하는 거 assess라 하죠? 네, assess, A S S, E S S, E V A L U A T, evaluate, A P P R A I S E 전부 다 평가하다. 우리 assess, evaluate, appraise. 그래서 여러분 인터뷰, 외항사 인터뷰 assessment라고 하지. 그래서 평가하는 거니까 네, 테스트를 assess. 저 단어 나오면 꼭 헷갈리지 말아야 될 단어가 ACCESS. 그지? Access, right? 네, access는 접근하다. Assess는 평가하다. Access, assess. Okay? 그래서 여러분은 많은 자료를 웹하드에 있는 자료도 유튜브에 있는 선생님의 자료, I'm talking about my materials. 접근 access해서 여러분의 스스로 평가를 하고 assess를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나중에 assessment 대가 나와서 합격하면 success.
Rhyme joke. Success. That's what you need, right? Success. Okay. 그냥 effect 나왔으니까, 여러분 알고 있는 effect 뭐가 있어요? 뭐 토익에서도 많이 나오고 무슨 effect가 있어요? 여러분 알고 있는 거 effect 중에 지금 a가 있어 보통. 뭐, 어? 그거 butterfly effect라고 있는 거고요. 어? 나비 효과 있는 거고, butterfly도 쓰는 거고, 또 butterfly effect도 있고, 또 무슨 effect 있어? 이런 알고 있는 거 아무거나 줘봐. 뭐. 그냥 하고 싶어서. 어? 그렇지, side effect. 그죠? 네, side effect 부작용. 그지? 또 역효과, adverse effect. Adverse effect 역효과라는 거야, 우리말로 해. 그지? 또 오케이. 이런 거 혹시 들어본 적 있어? 파급 효과? RIPPLE, ripple effect. 거의 약간 파급 효과도 뭐 butterfly effect 비슷하긴 하지만 파급 효과 같은 거, ripple effect 이런 식으로 쓰는 거, 파급 효과. 예. 이런 effect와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좀 제일 많이 쓰는 게 side effect, adverse effect 이런 단어들 예, 또 같이 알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무슨 무슨 효과. 오케이. 근데 영어에서는 이게 영향이다라고 하면 뒤에 영향으로 쓸 때는 effect 하면 영향이다 하면 뒤에 뭘 써요? on 쓰고 그래서 impact, influence가 같이 쓰는 거지. influence. 이게 on가 많이 어울리지. 몸에 대한 영향을 끼치다. Have 동사 have an effect on, have an impact on, have an influence on 이렇게 쓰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얘네들이 동사로만 썼을 때는 on 필요 없지. 어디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 할 때 influence 목적어, impact 목적어 이렇게 쓰는 거고 대신 얘는 동사로 못 쓰지. 그래서 얘가 동사로 할 때 영향을 끼치다 할 때는 affect가 돼야 되는 거고, 맞죠? Right? 자, 그 다음에 이 effect가 예, 효력을 발생하다 할 때는 우리 지난번에 했었어요. take effect였고 그래서 go라든가 come 다음에 into effect가 되는 거고 형용사로 갈 때는 effective였고 즉시 효력이 발생하다 할 때는 immediately를 쓴다 했죠? Immediately effective. 다 토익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effective다. 물론 효과적이라는 뜻도 있지만 효력이 발생한다. 효력이라는 뜻도 있었고 영향이라는 뜻도 있었고 그죠? 효과라는 뜻도 있었고 무슨 말인지 알지? 이렇게. Controversy가 논란인 거 아시죠? 네, 어휘입니다. Controversial. 그지? IAL 하면 논쟁거리가 되는, 논란거리가 되는 controversy, controversial. Precise가 accurate의 뜻이거든. 정확한 또는 뭐 exact, precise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우리 precisely는 발음할 때 precisely는 안 하고 precisely 이렇게 발음해. 그래서 precisely, okay. 그 exactly 대신에 이제 쓸 수 있는 거고, right? Precisely. Okay. Permanent가 영구적인 거거든. You know, not everything is permanent. Permanent한 건 없지만 permanent 반대말 뭐였어, 얘들아? 당연히 permanent 반대말은 네, temporary죠. 임시적인 거지, 임시적인, 일시적인 거. Permanent는 영구적인 거. Right? Permanent. Captivating, fascinating. Fascinating 제일 많이 쓰는 거고, 그지? 뭐, mesmerizing, 매료시키는. 응? 그래서 참 형용사 되게 잘 쓰면 되게 컬러풀하고 mesmerizing, captivating, fascinating. 그래서 continue도 있잖아. 이번에는 continuous, 이게 정답이었어. Continuous. 이게 형용사로 이번 시험의 정답이었어. Continuous. Continual 이것도 있는 거고 형용사로 이렇게 명사 쓰는 거, 꾸며주는 거, 계속되는. 근데 이 애를 가끔씩 continued 이렇게 또 써도 돼요. 이것도 과거분사로 다 형용사에서 뒤에 명사 쓰면 되니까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Continuous, continual, continual, continued 이렇게 되는 거고. Imaginary는 뭡니까? 여러분? 상상의죠? 자, 여러분 imagine에서 나왔어. Imagine, imagine all the people. 네, 노래도 있죠. 네, 알아? 아, 그래? 방금 되게 유명한 그 존 레논의 Imagine. 존 레논, Beatles. 이게 되게 Imagine all the people. 뭐 이런 거야. 이렇게, 네. Living in a world. 뭐 이런 거 있잖아. 노래 들어보면 알아. Imagine, 상상하다. 얘들아, 그래서 여기서 자, 요거 좀 변형해 볼까요? 자, 그래서 imagination이 되겠고, 상상력이죠? 그지? Imagination. 자, imaginative 가볼까요? Imaginative 하면은 상상력이 풍부한, creative의 뜻이야. Imaginary라고 하면 상상의, 가상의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imaginable 하면 뭐가 돼요? 상상할 수 있는 것이 되는 거죠. Imaginable. 이게 다 이 형용사 다 있는 거야. 그래서 imaginative, imaginary, imaginable. 우리 상상할 수 있으면 imaginable. 상상할 수 없으면 unimaginable. 이런 식으로 쓰는 거고. Unimaginary. 이 상상의, 가상의, 공상의 이런 뜻이 쓰는 거고. Imaginative 하면 진짜 사람한테 creative, imaginative, creative. Yes, imagine. Okay. 굉장히 많이 쓰는 이 단어 자체를 굉장히 많이 쓰죠. 어디서? 회화에서도 되게 많이 쓰잖아요. Can't imagine. Okay, that, right? 그거 상상할 수 없어. Forge partnership. Forge, 여러분. 네. Forge. Partnership을 만들다겠죠. Build, build. Build 뜻이야. 예, form의 뜻이고. 예, 만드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make의 뜻입니다. 당황스러우면은 뭐 embarrassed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 이제 난처한, 곤란한, 네. Embarrassed, puzzled, okay, baffled, 뭐 이런 단어들이 전부 다, 네, 좀 난처한, 곤란한, perplexed, Flabbergast, flabbergasted. 좀 어렵지. 이런 단어들이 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쓰는 표현들이야. 네. Prepare for가 나왔는데요. 네, 여러분, 지난주에 10월 9일인가 한글날 때 ENC에서는 brace for가 나왔는데 brace for도 준비하다는 것 좀 큰 거 준비하는 거, 좀 더 안 좋은 것에 준비하는 거. 그러니까 좀 큰 스케일, 약간 이거 진짜 크게 준비하는 거는 brace for를 써. 근데 우리가 그냥 prepare for를 쓴단 말이야. 그지? 일반적인 준비는 prepare for 쓰면 돼. 얘들아, 저기 또 이걸 배웠다 해서 나 인터뷰 준비해야 되는데 I have to brace for the interview 하면은 어떤 뉘앙스인지 알아? 인터뷰가 되게 어려운 인터뷰라든가 막 진짜 큰, 큰 인터뷰라든가, 오케이? 이런 거 할 때 쓰는 거거든요. 비행기가 뭐 니들 그 영화에서 봤는지 모르겠지만 비행기가 막 그 가다가 산에 충돌할 것 같으면 brace for it 막 이러잖아. 비행기 충돌할 것 같으니까 막 대비하라고 막 이런 뉘앙스니까. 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이 그게 똑같은 준비하다 준비하다지만 써야 되는 건 이걸 쓰면 되는 거야. 이거를 it's a big word, right? 그래서 혹시나 했고요. You know, as I said before, I prepare for the broadcasting, right? 그래서 준비한 거잖아. 그래서 일단은 prepare 쓰면 되겠죠.